빠지자.
야, bottom 돈 타줬어. 야, 싸워.
야, 나 mana가 없었는데. 잠깐만.
일단 자 알림 해봐.
피들 먼저, 피들 먼저.
아 피드 피드 때려.
되냐?
또 먹었다.
나이스.
슬로.
슬로 잘 먹었다.
얘 먹고 하려는.
어, 먹은 거 같아.
어, 뭐야, 궁이 있어졌어.
뭐? 뭐야 이거? 뭐지?
뭐야, 궁 생겼는데?
뭐야, 내가 핑, 핑 찍기 전까지 있다던데?
그러니까 뭐야 얘는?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어? 레전드 비사이로 바꿔. 야, 다 때렸어, 다, 다 때렸어, 다 때렸어, 다 때렸어. 그렇지, 그렇지.
이건 죽발? 걔네 죽발? 걔네 죽발?
짱나. 어?
아, 맞아 줄랬어, 맞아, 맞아 줄랬어.
맞아?
나이스.
이거지.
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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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
근데 깼네 그.
깼다 깼어 깼어 깼어.
에 뒤집어.
와.
깼다 드디어.
불황!
럽샷 했다 럽샷.
아.
불황!
이건 좀 그렇고 때려보면 죽어.
잡았다.
뭐야 왜?
아유.
어, 뭐야?
<laughs>
제거했다. 명중이군. 정확하지.
찾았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명중이다. 충격 화살. 충격 화살이다.
스파이크 설치.
이제 조용히 해. 잘 자라, 형제여. 이제 조용히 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럽.
시야 확보 중. 적을 발견했다. 보내버렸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무결점 플레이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지역 시야 확보. 찾았어. 적 사살.
접근 금지. 접근 금지. 접근 금지. 목표를 포착했다.
Fight. O. You win.